네, 우리 정의당의 배진교 당선인께서 오늘 정의당의 원내대표로 선임이 되어서 저희 민주당에 이렇게 예방을 해주셨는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정의당은 우리 사회의 진보의 길을 개척하는 데 늘 앞장섰었고 또 힘없고 어려운 우리 국민들의 삶을 챙기는 데 있어서 늘 따뜻한 벗의 역할을 해 주신 당입니다. 그리고 우리 배진교 신임 원내 대표께서는 젊은 날 노동자로 생활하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체화했고 또 정치에 입문해서는 구청장을 역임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 행정에 아주 감수성도 높고 또 현장 행정에 아주 강하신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앞으로 정의당의 우리 배진교 원내대표와 함께 협력해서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고 또 우리 국민들의 삶을 지켜내는 데 있어서 함께 협력해서 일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민주당 원내대표에 선출되신 김태년 원내대표님 축하 인사를 드릴 겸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. 환대 인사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김태년 원내대표님은 정책위원장님 시절부터 워낙 능력과 또 정의당과의 통큰 협치 또 협상력들을 보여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번 총선에 국민들이 개혁을 완수하라고 하는 의미로 180여 석에 가까운 의석을 주셔서 아마도 이 개혁적 과제를 수행하는 막중한 또 첫 번째 원내 대표님이 되셨기 때문에 더 막중한 책임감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한편으로 정의당에게도 국민들께서 주신 10%의 지지는 촛불 혁명이 바랬던 그 개혁을 국회에서 함께 힘차게 추진해 가라라고 하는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민주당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 바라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 김태년 원내대표님과 함께 21대 국회가 진짜로 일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환영의 말씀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